연애 이야기를 하는 것보다 수학 공식 하나를 더 외우는 게 중요한 진성 힙합 커플 벤과 메디 그 중에서도 벤은 새로운 제품의 개발을 위해 연구를 하는 연구원이며 메디는 벤이 연구한 자료를 토대로 실제 제품을 개발하는 개발자입니다 비슷하지만 전혀 다른 분야에 종사하는 이들이기에 실제로 개발하기는 더럽게 어려운 배내연구는 에디 입장에서 보면 사실상 마법을 부려보라는 말과 다를 바가 없었죠 아니 그런다고 진짜 마술을 하네? 사실 마술은 you know, really 핑계일 down. 뿐이고, 이번에 it's 새롭게 기획한 모델링, 모델링 the 프로그램에 the 대해 the 대화를 the 이어가기 second. 위한 수단이었는데요. Okay. 그렇게 연구 이야기를 하던 도중 스위치가 들어간 벤은 엄청난 집중력을 발휘하기 시작했고 마술을 하고 있다는 것도 잊은 채 연구 주제에 몰두하기 시작합니다. 자신의 손 위에서 지금껏 믿어온 모든 과학 이론을 날려버릴 마술 같은 일이 일어나고 있는 것도 모르고 말이죠. Oh, you've been practicing. That wasn't part of the trick. 보통이라면 이해할 수 없는 상황에 패닉에 빠질만도 했지만 이 입관업들은 이것이 해결할 수 없는 미지의 현상이 아닌 과학적으로 접근 가능한 현상이라 치부하고 곧바로 비교와 분석, 그리고 관찰에 들어갑니다. You know, I didn't feel like I was pushing with my mind or anything. I felt more like I was passing through a door something um opening do you think he could do it again 그러군 분석한 자료를 토대로 다시 한번 그 마법가도 같은 일을 재현해 보기로 하는데요. okay I'm not sure what to do <laughs> uh i don't know um think disappear thoughts really <laughs> Okay. How about this? Do you remember what you were thinking about when it happened? Yeah, Systems, modeling forces, interactions. We were talking about filtering algorithms, and I was starting to see a way through the problem, and then it clicked—a way to visualize it. Wow. 점차 통제 가능한 자신의 능력이라는 오케이. 것을 느낄 수 있었습니다. 마치 자신들이 개발하던 모델링 프로그램과 같았죠. It's like I'm seeing the math. Like I have Let's do the dishes. Oh, now you want to do them? Yes. s o r r 아직은 미숙한 감이 있었지만 지금까지의 경험으로 프로그램을 다루듯 능력을 분석한 배는 이를 자유자재로 다루기 시작합니다. 또한 더욱 대담한 시도를 하게 되죠. 물체의 이동과 변화는 물론, 생물의 성장마저가는 기하는 마치 신과 같은 능력, Okay, Ben, this is really scary. We need to talk to somebody at the lab. Who? 하지만 you 번호로 걸려온 전화를 통해 믿을 수 없는 사실을 Hello? You shouldn't have gotten anywhere near this far. Who is this? Doesn't matter now. Stay there. 이 능력을 지닌 사람은 벤한 명이 아니었던 것. 자신들이 전유물이던 마법의 존재를 다른 사람들이 알게 되는 것을 막기 위해 벤을 찾아온 것이었죠. 벤과 달리 숙련된 마법사들의 눈을 피해 몰래 도망치는 것은 불가능. 결국, 벤과 메디는 다시 한번 도박이라 부를 만한 도전을 통해 위기를 벗어나기로 합니다. Stay 그리고 이들의 도전에 대한 결과를 보여주며 영화는 끝이 납니다. 수학적인 계산만을 믿던 과학자들이 마법을 발견하게 되는 이야기를 그린 단편영화 더 어댑트 마치 SF와 판타지를 조화롭게 섞은 듯한 이 영화는 퀄리티만 봐도 상당히 재미있고 완성도가 높은데요. 거기다 저는 이 영화로부터 과학이 발전해오는 과정을 표현한 느낌이 들었습니다. 어디까지나 과학은 우연으로부터 시작하여 관찰로 이어지면서 발전해왔는데요. 이처럼 영화에서도 우연히 마법을 발견하고 인간의 가장 큰 특성이라 할수 있는 관찰과 분석을 통해 해답을 알수 없을 것만 같았던 마법을 온전히 자신의 것으로 만들었습니다. 과거에는 하늘에 나는 것이 마법이라 생각했던 것처럼 말이죠. 또, 그 과정에서 자신들의 이익을 위해 발전을 저지하려는 사람들도 있었고 말입니다. 물론, 과학의 발전에 항상 성공만 하는 일은 없었지만, 이번 만큼은 맨 처음에 사라졌던 카드가 멀쩡히 다른 장소에 도착한 것을 보니, 뱅거메디 역시 다른 마법사들의 눈을 피해 무사히 어디론가 도망쳤겠죠. 과학이란, 노력이 우연과 만나며, 위험을 감수하는 사람들이 있어 발전하는 것이 아닐까 싶네요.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